가볼까? 주요 동사. 동사에 따른 목적격 보어의 형태에 주의하라. 이거 뭔데? 숙어다, 숙어. 쉽다, 얘들아. 문법은 쌤이 수백 번 고쳐주고 계속 이야기하지만 쉽다, 얘들아. 문법은 진짜 쉬워. 근데 단어처럼 외우면 돼. Enable, 얘들아 뭐야? Enable A to B잖아. A를 B로 가능하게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Filmmaker들이 actual physical landscape들을 사용하게 만든다라는 뜻이잖아. Enable A to B라는 걸 알면 되죠. 그죠? 또 뒤로 넘어가 볼까? 자, 넘어가 보자. 1번. People are using all kinds of methods to make themselves blank more attractive. 쉽다, 그지? 뒤에 거 딱 끊어보면. 자, make 만든다. 그들 자신을 이렇게 만든다니까 뭐예요? 사역이죠, 사역. 시키다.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돼야 되겠죠. 언제? 능동일 때. 선생님이 화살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 니네한테 계속 문법 시험 칠 때 근거 표시하라는 게 이거야. 굳이 이렇게 능동 사역 안 써도 make 동그라미 하고 themselves 옆에 화살표 띡 해놓으면 답이 되지. 그지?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그죠? 그 다음에 one really cold day, Mrs. Smith saw Brian blank the snow in front of her house. 자, Mrs. Smith가 봤다. 이거 무슨 동사? 지각동사. 보는 거잖아. 브라이언이 쓰는 것을 봤다. sweeping이죠. 자, 지각이라는 거는 능동일 때 화살표가 이렇게 그 순방향으로 갈 때, 제대로 이렇게 갈 때 역방향 아니고, 그죠? 능동이라는 표시거든. 이렇게 방향으로 갈 때 두 가지가 됩니다. 동사 원형, root 혹은 ing. 됐어요? 다시. 지각 동사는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혹은 ing를 씁니다. 됐죠? 3번. I watched the man on the metro subway in Paris blank to get off the train and fail. 자, 나는 봤다. 그죠? 이거 무슨 동사? 지각 동사죠. 이 지하철에 어떤 남자가, 이게 목적어다, 그지? 얘가 뭐 하는 것을 봤어요? 얘가 노력하는 걸 본 거죠. 그죠? 이런 건 니네 헷갈리게 만들려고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죠? 동격이잖아. 필요 없고, 이거 metro까지도 필요 없고, 남자가 노력하는 걸 봤다니까 동사 원형, 맞죠? 혹은 trying도 되겠죠. 다음. 자, 가볼까요? 자, in a survey published earlier this year, 7 out of 10 parents said they would never let their children blank with toy guns. 자, 발매된 이 조사에서는 10명의 부모 중에 7명이 말했다. 그들은 결코 let, 사역동사다, 그지? 시키는 거지. 아이들이 장난감 총을 가지고 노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해서 지가 노는 거잖아. 목적어가 노는 거잖아. 그게 능동이죠. 화살표가 순방향으로 가죠. 그래서 동사 원형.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not only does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지. 자, not only not이라는 부정어가 문장의 맨 앞에 나가 있으면 동사와 주어가 이렇게 자리가 바뀌지요. 그죠? 조동사가 이렇게 튀어나가요. 문장의 맨 앞에 부정어가 있으면 does this enable 이렇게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건 enable라는 동사가 있고 us가 이렇게 된다. 자, enable A to B 아까 앞에서도 나왔었죠. 목적어가 뭐뭐 하다 할 때 우리가 우리의 응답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라는 뜻이죠. 마찬가지 밑에도 this 이것은 격려합니다. Encourage. 그죠? Encourage A to B 해서 to create the circumstance. 그 상황을 만들게 만듭니다. 만들게 격려합니다. 라는 뜻이죠. Enable A to B. 단어처럼 외우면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6번 가볼게요. 6번. 자, 여기서부터 가면 되겠다. 그지? We never really expect our own area blank affected. 자, 우리는 기대하다 라는 뜻이죠. Expect. 우리 자신의 영역이 영향을 받을 거라고 기대한다. 그래서 expect A to B가 돼야 되겠죠. 그죠? Expect A to B 이렇게 쓰죠. 오케이? 자, 이 문제 맞는가 볼까요? 여기서부터 보자. The weight of your body would cause the sand acting more like a liquid and you'd sink right in. 자, 당신 몸의 몸무게는 cause 일으킵니다. 뭐를? 모래가 활동하도록 일으킵니다. 라는 뜻이죠. 더 많이 활동하도록 일으킨다. 그러면 cause A to B가 돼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cause A to B. A가 B 하도록 한다 해서 cause A to B, to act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